이거 좀 아저씨 같아.
이상한 풋수염 난 것 같은데?
<laughs> 진짜 맛있지?
음, 음,
내가 만든 반죽이라서 더 맛있어.
음.
검은 색깔 이거 뭐야?
딸기 먼저 잘라볼래?
응. 이렇게?
응, 잘하네. 잘했어.
음수가 되겠지. 근데 그 중에서 된장찌개 물렁물렁.
그런 거 먹어. 엄마도 하나 먹자. 배고프다. 늦게 일어나가지고.
나도
왜 이렇게 오래 잤어?
피곤해서.
기다가 계란 한번 깨볼래?
이거 그냥
그렇지. 오, 잘했어.
그러지.
오, 잘하는데?
두 개만 하면 돼?
어, 두 개만. 오, 잘하는데? 오, good.
요리사 같았어?
응, 요리사 같아. <laughs> 먹을 거거든?
다 부어?
어?
거품들은 이렇게 도니까 재미있을까?
아침부터 뺑글뺑글.
<laughs> 어떻게 생겼는지 다 와르르? 얼음동산 같아.
얼음 동사?
응.
접고 있어.
맛있는 냄새. 천천히 저을까?
엄마가 한 번만 보자. 양손 기술이야.
<laughs> 공기. 짜잔! 나 미키 모양 만들 건데. 우와.
우와,
미키다 미키.
미키 맞아, 얘?
<laughs>
무슨 접시 먹을래?
연보라색이야.
맞아.
예쁜 곰돌이다. 이제 꾸미어야지. <laughs> 귀엽다. 응.
어, 리본 같네? 어, 맞네, 귀여워.
리본이야. 이거 좀 아저씨 같아.
이상한 풋수염 난 것 같은데?
<laughs> 이게 눈 어때?
이게.
콧물!
와, 이거는 커피다.
그래서 미안해, 곰돌아. 응, 맛있다, 맛있다, 엄청 맛있다.
<laughs> 나는 커피.
무슨 커피예요?
음, 음, 음,
진짜 맛있지? 내가 만든 반죽이라서 더 맛있어.
음, 음.
진짜 빨리 없어져.
나루야, 점심시간 다 돼가네?